선생님 그 갑자기 첫눈에 뿅 해가지고 결혼한 연예인 커플 있어요.
음.
얼마 전에.
좋은 거 아니야? 첫눈에 뿅 하면?
선우은숙이랑.
<laughs>
얼마나 좋으면 그렇게 할까요?
그러게, 부럽네.
근데 뭐 이제 항간에 남자가 뭐 돈 보고 선우은숙이랑 결혼을 했네.
응, 응,
또 선우은숙은 뭐 돈은 아무 그게 안 된다.
응, 응.
뭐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제 결혼을 해. 팔 일 만에 뭐, 뭐 그랬다는 것 같아요.
만난 지 팔 일 만에?
뭐 그 정도로 파 좋았대요. 근데 과연 잘 살까요?
에휴, 빨리 붙는 불이, 확 타오르는 불이 뭐 오래 가겠어. 내가 보기에는 그래. 그 양반도 혼자 사는 게 오히려 더 편하게 잘 살 수 있는 사주거든. 자, 첫 번째 결혼을 하고 실패를 해서 두 번째 결혼을 하잖아. 그러면 두 번째에서도 성공하는 사람들 드물잖아. 이제 왜 그러냐면 처음에 결혼했을 때 벌써 눈높이나 모든 게 첫사람한테 맞춰져 있어. 비교를 하게 돼 있거든. 근데 두 번째에도 그 반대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비슷한 사람을 만나는 확률이 더 많아.
음,
그러면 똑같은 문제들이 또 발생을 하겠지. 근데 그 관계가 오래 가지는 않을 것 같아. 솔직히 깨놓고 어? 나 이름 있어, 명성 있어, 금전 있어. 그냥 밖에서 놓고 보지.
음,
뭐하러 그냥 결혼을 했, 했나 싶어요.
음,
내년에 고비수가 또 오지 지금. 자존심 때문에 꾹꾹 참아서 어, 참고는 있겠지. 근데 그 관계가 그 어, 확 타올랐던 그게 길게 가지는 않지는 않지 싶어.
음.
그러니까 짧게 사느냐, 뭐 일 년, 일, 이 년 더 사느냐, 덜 사느냐 그 차이지. 그, 길게 끝까지는 못 간다.
음.
어.